안녕하세요. 물생활 유튜버 워터월드입니다. 오늘은 물이 한 방울도 안 들어가는 테라리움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매일 수초 수초하는 제가 웬일이냐고요? 사실 제가 저번에 자려고 누웠을 때 원령공주라는 애니메이션을 유튜브에서 우연히 봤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원령공주의 숲속 장면을 연출해 보려고 합니다. 세팅하기 전에 한 가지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핸드폰을 종이 테이프에 붙이고 한 시간 무한반복 영상을 틀어놓는 겁니다. 이러면 만들면서 조금 도움이 되겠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바닥재를 넣어줍니다. 테라리움의 바닥재는 입자가 작은 화산석 위에 조금 더 입자가 굵은 화산석을 넣어주어 배수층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화산석을 잘 넣어줬다면 그 위에는 피트모스를 넣어줍니다. 화분에 놓는 바닥재랑은 이름이 조금 다르죠.
화분에 심는 배양토로는 안 하거든요.
음.
그거는 영양도 많고 벌레가 잘 생긴대요.
음.
그래서 여기 아까 그 조금 입자 작은 화산석을 해줘서 그냥 두으니까 이게 입자가 크니까 열로 다 흙이 흘러내려서 밉더라고요.
아, 이해됐어요. 예. 작업을 한참 하는데 핸드폰에 전화가 와서 비행기 모드로 바꿔주면서 물을 좀 뿌려줍니다. 지금 보니 다시 붙인 핸드폰이 살짝 틀어졌는데요. 조금 불편하네요. 자, 이제 레진으로 만든 호수를 바닥재 사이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유목 중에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는 코르크 유목을 넣어줍니다. 보통 와인의 뚜껑으로 많이 쓰이는데 상당히 이쁘고 비쌉니다. 레진으로 만든 호수 위에는 작은 돌을 넣어 물 위에 뜬 낙엽처럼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생명토를 물반죽으로 만들어서 유목을 잘 고정해줍니다. 반대쪽에도 유목을 놔주겠습니다. 유목이 좀 커서 비율이 안 맞으면 장비를 이용해 조금 잘라서 넣어주면 됩니다. 코르크 유목은 여성분들도 쉽게 자를 수 있어서 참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넣어보니 숲에 있는 오래된 그루터기처럼 보이는데요. 다람쥐 가족이 살 것 같은 느낌을 상상해보면 좋습니다. 저는 엠비티아이가 이엔티피라 상상력이 풍부한 편인데요. 이 상상력 때문에 유튜브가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럼 유목 위에 생명토 진액을 조금 더 발라줍니다. 진액에는 나무 뿌리를 쑤셔 넣어 덩쿨나무를 연출해줍니다. 호수 근처에도 나무 뿌리를 자연스럽게 얹어줍니다. 오른쪽 뒤편에도 유목을 하나 놓고 싶은데 이렇게 놓아도 저렇게 놓아도 마음에 들지 않아 작은 코르크 유목을 여러 개 포개 놓아 나무 사이에 공간도 활용해보기로 했습니다. 저 사이에는 뭐가 있을지 상상 한번 해보실래요? 자, 이제 틀 작업이 끝났으니 초록이들이 들어갈 차례입니다. 수초어항의 이끼와 테라리움의 이끼는 뭔가 느낌이 다른데요. 물이 없다 보니 쨍하기도 하고 물이 들어가는 이끼들은 시간이 지나 자리가 잡혀야 좀 이쁘다 싶은 반면 테라리움 이끼는 넣자마자 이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약간 잔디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촉감도 아주 보들보들합니다. 자, 그럼 구석구석 꼼꼼하게 이끼를 넣어보도록 하죠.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했던 건 어딨어요?
팔렸어.
아, 진짜요? <laughs> 너무 기쁜데?
<laughs> 한 가지 이끼로만 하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다른 이끼들이랑 같이 어우러지면 더 자연스러운데 요거 비단 이끼로만 자연스럽게.
음. 이끼를 되게 균일하게 심어야 돼서 그런가? 아, 그래?
근데
어, 화면 앞에 쪽.
여기?
자, 이끼를 어느 정도 넣어줬으면 미크로소리움 네로리프라는 수초를 넣어줍니다. 아니, 수초를 어떻게 심냐고요? 사실 이 수초는 부산 데이아쿠아의 유토님에게서 구매를 했는데요. 유토님은 수초를 테라리움에도 써보고 테라리움 정글 플랜트 식물을 물에 넣어보는 약간 변태라기보다는 <laughs> 수경화, 수중화의 달인이어서 그렇습니다. 미크로소리움은 나중에 잎을 크게 틔울 텐데 어떻게 자랄지 궁금해하며 잘 심어줍니다. 그리고 포개놓은 유목 사이에 진흙을 채워주고 그 위에도 이끼를 얹어줍니다. 그리고 이쁜 고사리를 한 촉 올려줍니다. 반대쪽 진흙에는 건조된 수태가 아닌 생수태를 올려주고 이끼로 마무리해줍니다. 이제 원령공주의 숲의 요정 코다마를 넣어주면 실사로 만든 원령공주 숲속 테라리움 완성입니다. 오늘 이렇게 테라리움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은 수초어항과 테라리움 어떤 영상이 더 좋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참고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워터월드였습니다.